최근 중국을 다녀온 여행객의 만두와 순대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의 유전인자가 발견됐다는 뉴스 보도를 접하면서 소비자들은 안전에 대한 불안과 우려를 금치 않을 수 없습니다. 아울러 FAO인 유엔 식량기구에서도 러시아에서 1600km나 떨어진 중국의 4대 지역까지 아프리카돼지열병이 확산돼 있다는 것을 경고했고, 아울러서 가까운 인접지역인 한국이나 동남아도 확산 가능성에 대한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돼지열병이라는 것이 감염이 되면은 돼지는 고열과 그 다음에 림프샘, 내장 출혈 등으로 폐사하고 그 폐사율이 거의 100%에 가깝다고 합니다. 우리 소비자들은 돼지고기가 일상 식생활 중에 단백질의 공급원으로서 식탁에서 가장 많이 접하고 있으면서 아울러 안전에 대해 있어서는 상당히 소비자들의 관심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직접적인 인체에 영향은 없다고 하지만은 이러한 식품의 잠복기간이 긴 이러한 바이러스를 정부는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서 소비자가 안전에 대한 불안과 우려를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런 방역 당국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검역조사를 해서 소비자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알려주고 안심할 수 있는 이러한 국민들에게 있어서의 정확한 정보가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아울러 이런 돈육 가공 제품에 있어서의 바이러스 유전자가 검출된 만큼 특히 잔반을 먹이고 있는 일부 농가에 있어서는 가열 처리에 대한 점검이 철저하게 돼야 되겠고, 또 그에 대한 농민들의 교육과 더불어서 의식이 확고하고 소비자에게 있어서 안전한 축산물을 공급하는 상호 신뢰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 공개와 더불어서 이러한 안전관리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철두철미하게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늘 보면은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생산자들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으로 내 재산에 있어서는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정부에 의존된 이런 자세가 있는데, 이번만큼은 내 관리에 있어서의 돼지고기는 한돈에 있어서는 소비자들에 있어서의 요구도를 충족시킬 수 있는 안전과 안심을 할 수 있도록 철저한 방역과 이러한 가이드라인 수칙을 지키고 소비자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소비자의 요구와 소비자의 만족을 최대한으로서 수용할 수 있는 이러한 공익적 가치에 있어서 책임과 의무를 다할 수 있는 이런 역할이 될 수 있도록 촉구합니다.